아무도 부르지 않던
절 부르셨습니까?
날
음. 아하. 음. 음.
아무도 부르지 않던
절 부르셨습니까?
아무도 부르지 않던
여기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음. 아. 아. 음.
아무도 부르지 않던 날 데려가 줘서.
나? 벽에 파묻혀 있어? <laughs> 옆에서 저 아저씨 옆에서 뭐 하는 거야?
삽군. 벨 때문에 그래. 아, 진짜 제야죠. 갑자기 밤이 됐다. 누가 드래곤볼 소환했나봐. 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Happy New Happy New Happy New. 야, 시청자분들 Happy New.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아, 드디어 새로운 한 해가 밝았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야, 이번에 빨간 말? <laughs> 빨간 말의 해? 라고 하나요? 이번 연도 진짜 이루고 하시, 어, 이루고자 하시는 것들 모두 다 잘 이루어졌으면 좋겠고요. 정말 올해도 날먹 많이 하시고, <laughs> 제일 중요한 건 날먹이지. 날먹 많이 하시고 진짜 원하는 거 다 이루는 한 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야, 정말 득템들 많이 하시고, 득템들 많이 하시고, 날먹들 많이 하시고. 좀 뭐야, 저 두 분 앞에서. 뭐야, 가문명이 세라핌이야? 헐. 레어닉인데?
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페이거님도. 야, 이 모습을 갖다가 벌써 구 년째 보고 있나? 우리 구 년째인가, 이거? 이게 오래되긴 오래됐다. 어, <laughs> 정말? 아이, 크리베님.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토이소청년 대국민 부자되기 프로젝트 준비되셨습니까?
야,
다 같이 소리 질러 부자 되세요.
자, 부자 되세요.
돈벼락이나 맞아라. 하늘에서 뚜꿈 속에
조상님이 번호를 주네. 삼재는 물러가고 복이 들어와. 올해는 나의 해가 될 것만 같아. 동쪽에서 귀인이 나타나. 나를 돈이 하는 일마다 술술 풀려. 기분이 좋아.
주식도 떡상하고 코인도 대박, 부동산도 오르고 월급도 점프. 상상만 해도 입꼬리가 춤을 춰. 인생 역전 한 방이야 가자.
난민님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티끌 모아 티끌이란 말은 옛말. 한 방에 인생 역전, 그게 바로 요즘 스타일. 부모님께 효도하고 차도 바꾸고 폼나게 살아보자. 인생 뭐 있어.
찡그린 얼굴 펴고 웃어보아요. 웃으면 복이 와요. 엉쿨째 굴러와요.
준비됐나요? 준비됐어요. 터진다 대박. 인생은 대박. 로또가 별거냐. 내가 바로 로또 다 잡아라 대박.
사랑도 대박, 사랑도 대박. 원하는 모든 꿈들이 팡팡 터질 거야.
어? <laughs> 이 앞에 알파카 요거야?
좋다.
지화자 덩기덕 콩도로로 콩다리 콩콩 따오래는 대박이야.
좋다. 무조건이야.
걱정일랑 붙들어 매셔요. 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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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려.
돈이 전부는 아니지만 좋기는 좋아. 맛있는 거 사먹고 친구한테 쏘고 베푸며 사는 인생 멋지지 않나.
진짜 씨, 올해는 날먹 많이 하자.
긍정의 힘을 믿어봐. 주문을 외워. 안 된다고 하지 말고 된다고 해봐.
어? <laughs> 날먹 많이 하고, 응?
말하는 대로 이루어지는 마법을 믿어. 자, 지금부터 내 뒤를 따라와봐. 행운의 여신이 우리 편이니까.
꽉 막힌 도로처럼 답답한 가슴 사이다 한 잔처럼 뻥 뚫어줄게.
올해는 참 편하게 지냅시다.
나만 믿고 따라와.
건강 챙기시고, 음, 조금이라도 아프시면 바로 병원 가서
터진다 대박. 인생은 대박.
로또가 별거냐.
진찰하시고,
내가 바로 로또 다 잡아라 대박.
안 아픈 게 최고죠.
사랑도 대박, 사랑도 대박.
이제. 야, 우리 나이 때는 이제 잘 챙겨야 돼.
원하는 모든 꿈들이 팡팡 터질 거야.
정말 잘 챙겨야 돼. 자기 몸은 자기가 챙기고.
비나이다 비나이다 대박나게 비나이다. 우리 가족 건강하고 하는 일 다 잘 되고 썸 타는 그 사람과 연애하게 해주시고 뱃살은 쏙 빠지고 근육은 확 붙고 통장 잔고 볼 때마다 성이 계속 늘어나고 먹고 놀고 해도 돈이 계속 들어오는 그런 꿈 같은 인생이 현실이 될지어다.
돈 많이 버시고. 그래, 돈을 많이 벌어야 돼.
믿음이 아만 관세음 못생긴 개새끼 힘을 내요 미스터 김.
믿습니다.
일어나요 미스터 잭하고 해뜰 날이 반드시 돌아온단다.
터진다 대박, 인생은 대박.
로또가 별거냐 내가 바로 로또 다 잡아라 대박.
사랑 다 대박, 사랑도 대박. 원하는 것 꿈들이 팡팡 터질 거야.
You are the winner. 다 내 거야.
다 내 거야.
응? 어우, 여리여리 왔어요. 여리도 한 살 축하드려요.
We can fly higher than the sky. Don't give up, just fly away.
어, 메탈릭님 어서 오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차가운 바람 끝에 매달린 내 모습, 떨어질 듯 위태로운 벼랑 끝에서 보이지 않는 길을 찾으려 헤매다 주저앉아 울고 있는 나를 보았어.
무탈하시고.
왜 세상은 나에게만 이토록 모진지 숨쉬는 것조차 버거워질 때 바닥을 쳐야만 올라갈 수 있어.
토마토님 너무 열심히 추는 거 아니야? 빤스만 입고.
가장 깊은 어둠이 새벽을 부르듯 상처 입은 날개는 훈장이 되어 더 높이 더 멀리 날아갈 힘을 줘. 포기라는 단어는 배추 셀 때나 써. 너의 사전에서 패배를 지워버려. 지금 흘린 땀방울이 강물이 되어 너를 넓은 바다로 데려갈 테니까.
나를 가둔 이 세상의 벽을 넘어서 구름 위로 솟구쳐 오를 거야. 자유를 찾아서
벨 지금 있습니다.
날아올라 저 높은 태양을 향해. 눈물은 말라버리고 한이만 남을 때까지 멈추지 마.
귓말 주세요. 하이데이 이 채널
내 꿈은 끝나지 않아. 세상 아래 펼쳐진 내일을 품에 안을래. I can fly, fly high, touch the sky. 나를 막을 순 없어. 더 높이 날아갈 거야.
폭풍우 누가 몰아쳐도 뚫고 나가라. 두려움은 낙한 마음의 그림자. 너는 독수리처럼 강인한 존재. 하늘의 제왕은 바로 너니까.
십 번에 딱 가자.
비바람이 거치면 무지개가 떠. 고통 끝엔 반드시 낙원이 있어.
벨 자리.
움츠렸던 날개를 활짝 펴고서 저기 저 창공을 향해 비상해봐.
빛나는 별이 될 거야. 어둠 속에 길을 잃은 사람들에게 희망이 될 거야.
날아올라 저 높은 태양을 향해. 눈물은 말라버리고 환희만 남을 때까지 멈추지 마. 내 꿈은 끝나지 않아. 세상 아래 펼쳐진 내일을 품에 안을래.
그래, 알아, 많이 힘들었지. 지쳐 있었지. 하지만 봐봐, 넌 아직 살아있어. 심장이 터질 듯이 뛰고 있잖아. 세상이 너를 버려도 난 널 믿어. 너의 가능성은 무한대 우주와 같아. 자, 이제 박차고 일어나. 땅을 딛고 중력을 거슬러 하늘로 쏘아 올려. 너의 전설은 지금부터 시작이야. Fly, fly to the top. Never look back.
한 살 먹은 게 별로 실감이 안 난다. <laughs> 나 이제 몇 살이냐? 육 년이니까. 에?
숨이 턱 끝까지 차올라도 절대 포기하지 않아.
이제 사십칠이야? 와, 젠장.
나를 믿으니까 날아올라 저 높은 태양을 향해. 눈물은 말라버리고 남을 때까지 내 꿈은 끝나지 않아.
응?
세상 아래 펼쳐진 내일을 품에 안을래.
<laughs> 오십 넘어도 별 볼 일 없어? 이쁜 옷 많네.
워싱턴 연행 마지막 열차가 잠시 후 출발합니다. 탑승하실 승객 여러분께서는 지금 바로 뛰어주시기 바랍니다.
어? 껌낭님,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빨리 타! 문 닫힌다!
음, 벨부대.
번호 이칠 빨간 마지막 열차. 미련 일랑 짐칸에 다 던져버리고 티켓은 필요 없어. 마음만 가져와. 지금이 아니면 영영 못 떠나.
어?
망설이는 일 분 일 초가 아까워.
다이아 많이 먹었겠네.
닫히는 문틈 사이로 몸을 던져봐.
칙칙폭폭 시간은 멈추지 않고 우리는 청춘도 빠르게 흘러가.
이제 딸깍만 남으셨군.
우물쭈물하다가 놓치면 끝장.
딸깍만 남으셨구만.
다음 차는 없으니까 일단 올라타. 목적지가 어디든지 상관없잖아.
자, 절로 갑시다.
중요한 건 지금 우리가 떠난다는 거.
이제 벨 준비하러 갑시다.
창문에 기대어 바람을 느껴봐. 지루했던 일상들이 뒤로 밀려나.
창밖에 스쳐가는 수많은 풍경들, 기억들이 점으로 사라져. 속도를 더 높여 달려라 막차야.
벨 준비하러 가자.
어둠을 뚫고서 새로운 세상으로 나를 데려가줘. 놓치지 마라 이 밤의 끝을 잡고. 우리의 축제는 기차 안에서 시작되니까. 우리의 축제는 기차 안에서 시작되니까.
종착역은 아직 멀었어. 지치지 마. 인생이란 레일 위를 달리는 레이서. 가끔은 탈선하고 싶을 때도 있겠지만 우린 결국 목적지에 도착할 거야. 커피원은 없어. 눈치 보지 마. 도시보다 편안한 입석 인생이야. 배고프면 삶은 달주 사이다 까먹고 노래나 부르면서
신나게 가보자. 저 멀리 보이는 희미한 불빛이 우리를 부르잖아. 점점 더 커져가. 꽉 잡아. 달려라 마차야. 어둠을 뚫고서 새로운 세상으로 나를 데려가줘. 놓치지 마라 이 밤의 끝을 잡고. 우리의 축제는 기차 안에서 시작되니까.
응? 왜 여리가 접속을 못해요?
우리의 축제는 기차 안에서 시작되니까.
집인가?
깜깜한 터널 속에 갇혔다 겁먹지 마.
집인가 보지.
터널이 깊다는 건 산이 높다는 증거. 빠져나가는 순간 눈부신 빛이 쏟아져. 그게 바로 우리의 찬란한 미래야. 과거라는 연금 이미 폐쇄돼서 돌아갈 길은 없어. 앞만 보고 직진해. 브레이크는 고장나서 멈출 수 없어.
아, 드럭스 이제 끝났구나.
이 속도 이대로 이천삼 년까지 뚫고 들어가는 거야.
이제 드럭스가 끝났구나.
터널을 지나면 빛이 보일 거야. 찬란한 아침이 우릴 반겨줘. 조금만 더 힘을 내. 달려라 마차야. 어둠을 뚫고서 새로운 세상으로 나를 데려가줘. 나를 데려가. 이 밤의 끝을 잡고 달려라 마차야. 어둠을 뚫고서 새로운 세상으로 나를 데려가줘. 나를 데려가. 이 밤의 끝을 잡고 우리의 축제는 기차 안에서 시작되니까. Run, run, star. 우리의 축제는 기차 안에서 시작되니까.
행복어 행복역에 도착했습니다. 내리실 때 두고 내리는 희망이 없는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뽑으면 되는 거야? 어이!
새해에도 자라나라 모리모리. 이제 미키의 스수아 뽑으러 가야지.
새해에도 자라나라 모리모리. 바로 접했지. 스화, 스화, 스화. 뽑을까?
아쉬웠던 순간도 지금 이 속에 모두 녹여버려. 가장 아름다운 모습으로 남을 수 있게
백팔십이니까 일단 이십 퍼센트 간단하게 탕탕 던지고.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마지막 에너지를 다 쏟아부어.
아이, 남민님 감사합니다.
각본 없는 드라마의 주인공처럼 웃던 에피소드 음악을 내리는 엔딩 크레딧에 내 이름을 새겨 가장 멋진 모습으로 기억되도록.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자, 버프 받았으니까 바로 그냥
정연은 없어. 우리 모두가 주연이면 치열했던 공연 관객이 없어도 우리 멈추지 않았지.
일단 간단하게 이십 퍼센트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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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스스로에게 보내는 뜨거운 기립박수.
아이, 안 나오는군.
끝은 또 다른 시작을 의미하잖아.
자, 한 번,
아쉬워하지 마, 슬퍼하지 마.
한 번 더.
서로를 향해 박수를 보내줘.
자, 벨벨벨.
아름다운
가자. 쓰리, 투, 원. 아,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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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아이, 안 터지네. 안 터져주네.
시즌 원은 끝났지만 시즌 투는 남았어. 그냥 우리에게 잠시 쉬는 시간이라 생각하면 돼. 재충전 완료하고 다시 만날 때까지.
어떡하냐?
눈물은 보이지만 웃으면서 헤어져. 우린 쿨하니까 질척이는 건 딱지 색 사진 한 장 찰칵 추억을 남기고 내년에도 멋진 모습으로 보자고.
어두운 밤하늘이 환하게 밝아와 마지막 축포가 터지는 순간 우리는
스톱. <laughs> 스톱. 스톱하자. 안 되겠다.
영감 한 살 칠 키읔 달리자.
하나가 돼.
올해도 내 돈에 맞춰놔.
어?
아름다운 피날레 불꽃처럼 터져라.
뭐야, 뭐야, 뭐야.
밤하늘 수놓은
저 별들보다 빛나게
안 막혔어. 요게 좀 기네.
소리쳐라 피날레.
세상이 울리도록.
이거 끝나고 바로 나오겠지. 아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열이도 한 살 넘어온 거 축하드리고.
수고했어 오늘도 정말 잘했어. 남들은 몰라줘도 나는 다 알아. 얼마나 치열하게 버텨왔는지, 얼마나 간절하게 꿈꿔왔는지.
그냥 골티로 갖고 와야겠다.
너의 땀방울이 헛되지 않음을 증명해. 피날레는 끝이 아니야. 새로운 시작의 신호탄. 고개 들어 당당하게 너의 길을 걸어가.
근데 이제 골티 끝나는데 그러면.
세상이라는 무대 위에서 넌 최고니까.
You are the champion.
자, 벨.
시간이 멈춘 듯해 이 황홀한 밤에 우리의 노래가 멈추지 않기를, 영원히 빛나기를. 아름다운 피날레 불꽃처럼 터져라.
밤하늘 수놓은 저 별들보다 빛나게
소리쳐라 피날레.
세상이 울리도록. 우리들의 뜨거운
Happy New Year.
벨 팔십오.
Happy New Year.
Happy happy ending.
Don't worry, be happy. 웃으면 복이 와요. Let's smile.
Happy happy ending.
Don't worry, happy ending.
Happy happy ending.
Oh, oh, that's all.
Happy happy ending.
Check, check, come on.
동화 속 주인공은 언제나 행복해. 마녀의 저주 따윈 가볍게 이겨내. 나라고 못할 소녀 나도 할 수 있어. 내 인생의 장르는 로맨틱.
코미디. 울다가 웃으면 엉덩이에 털난데 그래도 상관없어. 웃는 게 예쁘니까.
거울 보고 smile 연습 한번 해볼까? 세상이 환하게 다 바뀌어 보일걸.
Yo, yo, 신데렐라 유리구두 없어도 괜찮아. 맨발로 뛰어가는 게 더 쿨하잖아. 나 백마탄 왕자님은 필요 없어. 내가 왕이 되어서 다스릴 테니까. 호박마차 대신 막차 타고 달려도 맘만 즐거우면 그곳이 궁전이야. 주눅 들지 마. 어깨 쫙 펴고 당당하게 걷는 거야 런웨이처럼.
눈물 젖은 빵을 먹어본 사람만이 달콤한 케이크의 맛을 아는 법. 이제 고생 끝 행복 시작이야. 웃자 웃자 해피엔딩. 결국엔 다 잘 될 거야. 꼬인 일도 술술 풀려 마법처럼 이뤄져라. 믿자 믿자 해피엔딩. 긍정의 힘을 믿어봐.
아이,
태양은 내일도 다시 떠오르니까.
구원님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하하호호호 소리내 웃어봐. 헤헤헤 복이 들어온다.
웃는 얼굴에 침 못 뱉어.
다 같이 smile. 행복해서 웃는 게 아니야. 웃어서 행복한 거야. 걱정을 해서 걱정이 없어지면 이 세상엔 걱정이 없겠지. 단순하게 생각하면 세상은 즐거워. 머릿속 복잡한 공식들은 다 지워. 넘어지면 쉬어가고 막히면 돌아가. 인생은 속도가 아니라 방향이래. 네가 가는 그 길이 정답이 될 테니까 의심하지 말고.
먹구름이 걷히고 파란 하늘이 나와. 비온 뒤에 땅이 더 굳어지잖아. 우린 더 단단해질 거야. 웃자 웃자 해피엔딩. 결국엔 다 잘 될 거야. 꼬인 일도 술술 풀려 마법처럼 이루어져라. 믿자 믿자 해피엔딩. 긍정의 힘을 믿어봐. 태양은 내일도 다시 떠오르니.
수리수리 마수리 옆 주문을 걸어. 안 좋은 일은 다 사라지고 좋은 일만 생겨라. 오늘 살 로또가 대박이 나고 짝사랑하던 그 애가 먼저 연락 오고 상상하는 대로 꿈꾸는 대로 아르피디 기적은 멀리 있지 않아.
어머니는 야근하라.
바로 네 안에 있어. 자, 이제 눈을 감고 그려봐.
야근하라.
가장 행복하게 웃고 있는 너의 모습은
안 돼. <laughs> 야근은 무슨 야근이야, 씨. 안 돼. 야근 다메 다메.
Everybody jump!
다메 데스요.
Everybody jump!
사랑하는 사람.
아이, 감사합니다.
나 루돌프인데 나 오늘 이거 다 때려친다. 응? 내 뒤에 저 산타 하랩인지 호랩인지 저 뚱땡이 영감 때문에 나 힘들어서 못하겠다. 어? 아니 그, 그 살을 좀 빼든가. 이거 다 동물학대요. 응? 내가 어디 그 꼭 노동청에 신고한다 진짜.
노동증 신고.
그리고 왜 자꾸 내 노경을 자꾸 만지작 만지작거려? 응? 자꾸 웃으면서 호호호 메리 크리스마스. 아, 겁나 소름 돋아. 응? 아, 그냥 오늘 풀로 확 닫아버리고 다 끝냈다. 응? 그리고 또 뭘 애들한테도 그 선물을 그냥 주면 되지 뭘 또 그 우는 애들은 선물을 주니 많이. 아우, 추접스럽다 진짜. 응? 그 얼마 한다고 그 애를 데리고 간을 봐. 어? 아우. 그리고 또 뭐 누가 착한 앤지 나쁜 앤지 다 알고 계신데. 참. 아이, 그렇게 잘 알면은 그 점집을 차려. 응? 그리고 애가 어? 나쁜 애, 착한 애 뭐 이런 게 어디냐? 그냥 애가 애지. 하여튼 갈라치기 아주 그냥. 응?
갈라치기?
자기가 뭔데 애들을 편가르게 하려고 그래? 응? 아니 뭐 어디 정치를 하려고 그러나 저 양반. 그리고 지금 자율주행이 나온 지가 언제 그 썰매를 끌고 다닌다고 진짜. 하, 너희들 그 이제 이 루돌프 코가 왜 빨갛지 않냐? 어? 너무 힘드니까 그냥 술로 버티는 거요. 어? 그러니까 우리가 그 썰매 끌고 그 도로로 안 다니고 저 하늘로 다니잖아.
아이, 고생하셨습니다.
민주 걸릴까봐. 암튼 내년엔 저, 씨, 이 썰매 말고 테슬라 타고 다시 만나자.
테슬라 타고?
간다.
잘 봤시오. 자, 새해가 밝았습니다. 아, 새해 날먹은 못했다. <laughs> 날먹을 못했다.
힙합을 절대 못 놓겠다고 말하더니 들고 온 게 도토리
쌀감성 노래나 부르고 앉았네. 이 새끼 이건 좀 많이 멀리 갔어. 사장이란 놈이 장래 경계 무너짐을 얘기한 뒤 어, 사랑 타령인 네 상식 어, 감미로운데 생긴 건 장비 어, 나이 먹어서 요즘 감성을 모르겠다지만 이 새끼도 숨을 막 빠지 꼰대와 요즘 애들 사이에서 혼란스러운데 킹받게 하는 것도 갖가지 증명해라 네가 fake one인지. 그때가 처음 바꿔놔서부터 계속 흥얼거려.